자, 반갑습니다. 우리 알지노믹스 주주님들 장대표입니다. 자, 오늘 지금 제가 촬영을 장 끝나기 딱 육 분 전에 좀 찍고 있습니다. 세 시 한 십사 분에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알지노믹스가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사실 수치적으로 보면은 뭐 좋은 수치이긴 하지만 오늘 시장 대비했을 때는 굉장히 아쉬운 수치입니다. 왜냐면 오늘 코스닥 지수가요, 진짜 빨간 색깔 양봉을 한 거의 칠 퍼센트 올려주면서 상승 사이드카가 걸리는 되게 기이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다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코스닥 삼천 포인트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그 공약 때문에 이제 코스피에서 코스닥 쪽으로 넘어오는 수급 때문에 무지성으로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연히 코스닥에 있는 알지노믹스 또한 수급을 받아줄 거라고 기대를 했으나 오늘 좀 많이 못 가고 있죠. 다른 종목들을 보게 되면 뭐 예를 들어서 뭐 펩트론이라든지 아니면 지투지바이오, 디앤디 파마텍, 뭐 올릭스, 삼천당제약 뭐 이런 애들은 계속해서 쭉쭉 뻗어나간단 말이에요. 근데 알지노믹스는 지금 신규 상장 주임에도 불구하고 버프를 못 받고 조금 박스권에 눌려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상대적으로 약간 수급적인 문제도 있지만 플랫폼 기업들이 지금 많이 좀 반등을 해주고 있어요. 예를 들면은 뭐 에이비엘 바이오라든지 아니면은 리가켐 바이오, 알테오젠처럼 이제 급락이 나오면서 플랫폼 종목들이 약간 좀 많이 이제 눌렸었던 그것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많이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알지노믹스도 바이오 섹터의 힘을 입어서 좀 잘 올라가주고 있지만 대부분 다 이제 하락을 메꿀 만한 정도만 지금 올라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신고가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시가총액 상위에 포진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에이비엘 바이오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앤디 파마텍은 시가총액 이제 십육 위에 지금 올라와 있는 그런 종목이죠. 그래서 시가총액이 높은 애들이 특히나 많이 가는 모습을 보여줬다. 알지노믹스는 지금 코스닥 시총 사십몇 위이기 때문에, 어, 대체로 좀 못 올라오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코스닥이 삼천 포인트가 가기 위해서는요, 코스닥 시총 오십이 그리고 코스닥 백오십 이티에프 안에 들어가 있는 애들 있죠. 요런 애들이 잘 올라가줘야 삼천 포인트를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삼천 포인트 달성에는 지금 제가 말씀드렸었던 디앤디 파마텍이라든지 에이비엘 바이오라든지 이런 애들도 물론 포함이 돼 있지만 알지노믹스 또한 같이 올라줘야 시총을 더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알지노믹스가 오늘은 조금 아쉬운 흐름을 보여줬지만 요번 주에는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뉴스를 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 년 만에 천스닥, 그러니까 천 포인트가 넘었다라는 거죠. 실제로는 천 포인트가 넘었죠. 그래서 지금 민주당에서는 코스닥 삼천 포인트 목표의 기대감이 더 커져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요, 여러분들 코스피 오천 포인트 공약을 내세운 다음에 지금 달성을 실제로 했습니다. 그러면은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코스닥 삼천 포인트 목표라고 이야기를 하면 아, 코스피 오천 갔으니까 야, 코스닥도 가겠다라고 하면서 수급이 들어온 게 오늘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코스닥이요 칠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는요, 정부, 그 다음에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하는 거, 그런 것들 시장 수급이 따라가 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코스닥 삼천까지도 우리가 실제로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타이밍까지 왔다라는 거고요. 코스닥이 오늘 육 퍼센트 장중에 나왔었던 뉴스인데 지금 칠 퍼센트죠. 지금 개미들이 포모가 와가지고 레버리지 이티에프 <laughs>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 우리나라 개인 투자들은 레버리지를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일반 한 배짜리 투자가 아니라요. 막 두 배, 막 세 배, 뭐 이런 대출이나 아니면은 배수 레버리지 이티에프 같은 것들을 좀 좋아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요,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사려고 하면은 교육을 들어야 되거든요. 그 교육 <laughs> 사이트가 지금 마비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 투자들이 특히나 이제 돈이 좀 많고 이게 짜잘짜잘하더라도 시장에 돈을 좀 들고 있는 투자들이 이제는 정부의 얘기, 이재명 대통령의 얘기 가볍게 듣지 않는다. 이거는 진짜 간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코스닥에 다 돈 싸들고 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코스닥 이제 천 포인트 돌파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코스닥도 한 천오백 포인트까지는 가볍게 갈 거라 생각하고 정말 수급이 잘 받쳐준다면은 삼천 포인트까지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코스닥에 있는 종목들, 지금 오늘 특히나 바이오 종목들 있죠. 바이오 종목들이 잘 급등을 하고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있는 바이오가 지금 빨간불을 켜놨다면요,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끌고 가야 되는 시기라고 좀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알지노믹스뿐만 아니라 다른 바이오 종목들, 제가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실제로 추천드렸었던 뭐 디앤디 파마텍이라든지 요런 애들, 제가 실제로 여기서도 제 장대표의 주식 정보룸은 제가 이제 입장을 다 시켜드렸었는데 여기에서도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었죠. 디앤디 파마텍이나 고영 같은 애들 여러분들 꼭 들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여기서 계속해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코스닥을 이제 상승 upside가 많다라고 봐야 되는지 그런 것들도 다 남겨드렸었죠. 제가 이제 알지코어 뉴스룸이나 알지코어 이제 채널을 개설하고 나서부터도 여러분한테 계속 말씀드렸었어요. 왜 지금 코스닥을 계속 봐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한 달 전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방송 중에서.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코스닥은요, 굉장히 좀 세게 봐야 됩니다. 코스피 오천 포인트, 지금 코스닥 이제, 이제 천 포인트거든요. 키 맞추기 하려면은 앞으로 더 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코스닥을 왜 계속해서 봐야 됩니까? 코스피 대비 코스닥이 별로 못 올랐다는 것도 있고요. 코스피 오천 포인트 달성 시에는 코스닥도 정책 모멘텀이 붙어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민주당은요, 여러분들 이거를 잘 알아야 돼요. 민주당은 개인 투자, 그러니까 어, 서민들의 편이죠. 그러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어디에 많이 들어가 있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코스피는요, 특히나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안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기관 투자자나 외국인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민심을 잡기에는 코스닥만 한 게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민주당 정책도 코스닥 삼천 어떻게든 만들려고 할 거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금리 인하 기조도 현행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금리가 인하가 되면은 당연히 성장주들이 그냥 고퍼, 고피이알이라고 하죠. 고퍼주들이 굉장히 좋고요. 고퍼주들은 어디죠? 코스닥에 몰빵돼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이 좋은 거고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행사 종료 뒤에 삼 개월 뒤에 기술 이전이 보통 나옵니다. 라이센스 아웃이라고 하죠. 엘오라고 하는데 기술 이전 계약 같은 경우에는 행사 종료하고 삼 개월 뒤부터 스멀스멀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 삼월이나 한 사월 달쯤에 우리가 좀 노려봐야 되는 것도 있다. 그러면은 아무리 생각해도 이제 코스닥 오르기 시작할 거고 삼, 사월쯤에는 이제 바이오의 종목들의 기술 이전이 하나 둘씩 나올 건데, 그러면 지금 바이오를 안 가지고 있을 이유가 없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디앤디 파마텍이라든지 알지노믹스를 좀 추천을 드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포트폴리오 구성을요, 반도체나 이제 다른 종목들 뭐 화장품이라든지 그런 애들이 있을 수 있지만 지금은요, 요번 상반기 때는요, 바이오나요, 이차전지 쪽으로 여러분들 좀 담아두셔야 될 거라고 좀 생각이 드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장대표의 주식 정보룸을 열어가지고 지금 시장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대해서 장중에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요 톡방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들어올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면은 고정 댓글에 제가 하나 있어요. 보시면 고정 댓글에 장대표의 공식 정보방이라 해서 여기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되는데 공지사항 꼭 읽고 여러분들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간혹 가다가 제가 문자 연락을 다 보내드렸는데 어, 문자가 안 받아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제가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내용 중에 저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적을 수 있는 칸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여러분들 못 받았다고 적어주시면은 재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다시 보내드릴 거고요. 만약에 보내드렸는데 못 받으시면은 스팸 메시지 함이나요? 아니면은 뭐 휴지통 같은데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 그래도 못 받으셨다면은 여러분들 다른 <laughs> 번호를 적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번호가 뭔가 스팸 처리가 돼 있을 수도 있어서 다른 번호로 좀 수신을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저희 개인정보는 아주 민감하게 다루기 때문에 어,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다 이제 목적 이용 다 남겨놨으니까 꼭 읽어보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단가 그리고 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이 톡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원래는 텔레그램으로 운영을 했었는데 이제 유령 그 구독자분들도 꽤 계시고요. 그다음에 뭐 이제 비난의 이모티콘을 보내시는 분들도 계셔서 이번 코스닥 상승장 딱 왔을 때 진심으로 여러분들 코스닥에서 특히나 바이오 섹터 쪽이나 아니면 이천지 쪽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수익을 제대로 한번 내보고 싶다. 우리가 지금 코스피가 오천 갈 때 동안 수익을 제대로 못 냈었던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종목으로 넘어왔을 때 이제 코스닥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요. 전고점 넘어가는 거 이제 시작이죠. 코스피는 전고점 여기서 넘었죠. 여기서 넘고 이만큼이나 더 갔습니다. 그래서 코스닥도 요만큼 기대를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코스닥 상승 초입 구간인 만큼 여러분들이 지금 빨리 좀 대응을 하셔가지고 좀 빨리빨리 수익, 좀 수익화를 좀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싶어서 만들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신청을 마구마구 해주시고 대신에 요거 신청하실 때요, 반드시 구독은 눌러주십시오. 구독 눌러주신 다음에 들어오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알지코어 뉴스룸과 알지코어 저 뭐야 구, 저 채널이 천이백칠십 명이 됐습니다. 올해 구독자가 일만 명까지 될 수 있도록 우리 알지노믹스가 우량, 우량주가 돼서 시가총액 사조, 오조, 넓게 봐서는 칠조까지 올라갈 수 있을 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지노믹스는 이제 시총이 이 점 이조입니다. 아직까지 upside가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중심 핵심 종목으로 봐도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이 요번 이제 상반기 때 어떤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좀 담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런 것들까지 아, 장대표의 뉴-, 주식 정보룸에서 다 말씀드릴 거니까 들어와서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여든세 분이 들어와서 저와 함께 하고 계신데 여기 이제 이모티콘 이런 것들 마구마구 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좀 만나뵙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알지노믹스는요 이제 시작이고 코스닥도 이제 시작입니다. 바이오 이차전지 이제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물 들어왔을 때 노를 힘껏 저으시기 바라겠고요. 그 노는, 그 노에 젓는 supporting은 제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뉴스룸에 들어오셔서 어, 여러분들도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